네.
그냥 맨 엑시언트로 키로수가 좀 그나마 좀 짧은,
엑시언트 오토 모델로 찾는 거예요?
네네.
지역은 어디세요?
여기는 안동이요.
번호판은 뭘로 장착하시게요? 임대로요? 아니면 개별로?
어, 어, 예, 임대로 해요.
임대 넘버요?
네.
네, 디젤 트럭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뭐, 문의 좀 드리려고요.
네네.
어, 차를 중고, 중고차 화물 트럭을 사려고 하는데, 차, 차는 한 십사 톤에 원쓰리 정도 윙바디.
네. 네네. 십사 톤 원쓰리 윙바디. 네네.
네네네. 그런 거를 한 대 사려고 하는데, 어, 그냥 궁금한 게 있어서요.
네.
그거 뭐 하는데 차는 그런 걸로 보유하고 계시는가요?
네.
그 종류가?
네, 있죠.
아, 있어요?
원쓰리, 예. 연식에 따라 뭐 주행거리 브랜드에 따라 내가 틀리죠. 네.
그냥 맨 엑시언트로 키로수가 좀 그나마 좀 짧은,
엑시언트 오토 모델로 찾는 거예요?
네네.
지역은 어디세요?
여기는 안동이요.
번호판은 뭘로 장착하시게요? 임대로요? 아니면 개별로?
어, 어, 예, 임대로 해요.
임대 넘버요?
네. 프리마나 뭐,
네. 원쓰리 축은 무조건 있어야 되죠?
예, 원쓰리가 돼야 된다.
어, 프리마도 상관없어요?
네. 어, 그러니까 사장님, 뭐지?
네.
안산에 계시죠?
네, 맞습니다.
네. 자, 언제 한번 제가 올라가 볼 건데 궁금한 거가 좀 있는데요.
네, 어떤
할부로 살려 그러면 화물차를 신용등급이 어느 정도 돼야 돼요?
원래 보통 평균적으로는 팔백 점대?
아, 팔백 점대가 돼야 돼요?
그럼요.
아, 그러면 제가 뭐 집 살 때 대출 받았, 농협에서 대출 받은 거 이런 거는 별 관계 없나요?
네, 집, 집하고는 크게 관계가 없는데, 그건 담보대출이라 크게 관계없는데, 그럼 사장님은 또 올라오시는데 헛걸음 하시면 안 되니까 올라오시기 전에 저희 사이트에서 차 한번 임의대로 하나 선정해서 보시고 가조회를 한번 해봐야죠.
아, 네네. 네. 보고, 네네. 가조회를,
수리도 금액, 네.
일단 점인가? 그 정도거든요. 그럼 그걸로는 차, 화물차를 사는 게 좀 어렵죠, 할부로.
점은 뭐 신용도가 정확하게 뭐 어떤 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거 파악을 해야 돼요.
아, 어,
한번 넣어봐야 돼요. 되는 분이 있고 또 안 되는 분이 있으니까. 근데 보통 요게 원쓰리 하면 괜찮은 거면 그냥 일억은 넘어가거든요.
네. 네네.
네, 그러니까 금액도 크고. 화물 종사자 자격증은 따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어, 오, 작년에 땄는데, 그거.
작년에요?
네네.
그 다음에 사업자는 없으시고요.
네네.
음, 그거는 가조회로 한번 넣어봐야 돼요.
어, 아무튼, 알겠습니다.
일단은 예, 그 사이트 주소 보내드릴 때 거기서도 한번 보시고 임의적으로 하나 선택해서 되는지 여부를 먼저 확인하시자고요.
제가, 아, 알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